존경해 나만의 시간 갖고 명상은 필수. 한 달에 한 번 이상 책 읽고 봉사해요. 즐거운 운동이나 취미를 찾아요. 삶의 목표를 향해 긍정적이게 작은 기회에도 언제나 감사해요. 청도 행복 헌장 모두
지켜요 행복 헌장.
오늘도 새롭게 신나게 다 함께 따라해요 행복 헌장. 이웃들에게는 따뜻한 말과 칭찬, 말과 사랑의 균형, 균형을 맞춰요. 주변을 깨끗하게 언제나 쾌적하게 다 같이 만들어요. 실천해요. 행복
헌장 모두 지켜요 행복 헌장.
오늘도 새롭게 신나게 다 함께 따라해요 행복 헌장. 다 함께 따라해 행복 헌장.